Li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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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가 아닌 이제 라이징 스타로 거듭난 배우 김동우님을 모셔봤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짧은 대본에서 동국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김동우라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또 최근 근황에 대해서 또 팬분들께서 많이 또 궁금해하세요.
네네네.
혹시 최근 근황은 혹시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지금 근황은 제가 이제 최근에 연극을 이제 잘 마치고 나서 이제 다른 웹드라마 작품을 또 지방에서 촬영을 끝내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아마 이제 업로드가 될 텐데 그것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역시 또 이제 대배우이신 만큼 또 이제 다른 웹드라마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좀 약간 섭렵하는, 네, 그런 이제 블루칩으로 또 거듭나신 것 같아요.
아, 예, 그런가요?
네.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오늘 본격적으로 인터뷰도 시작할 건데, 또 많은 분들께서 동우님께서 짧은 대본이라는 이 웹드라마에 출연하신 걸 알고 계시지만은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그죠.
그래서 간단하게 짧은 대본 좀 약간 얘기를, 예, 좀 소개를 좀 부탁드려요. 짧은 대본은 무슨 이러한 드라마다. 예.
짧은 대본은 되게 약간 20대?
네.
20대 아니면 조금 더 확장하면 30대 초반까지도 뭔가 약간 공감을 일으킬 법한 약간 캠퍼스 안에서 일어나는 저희의 일상적인 인간적인 이야기를 담은 그런 웹드라마 채널입니다.
되게 풋풋한 그런 드라마네요.
예, 예.
좋습니다. 또 최근에 또 짧은 대본이 또 축하할 일이 또 생겼습니다. 네, 이것도 작가님께서 또 신경 써서 많이 작성해 주셨다는 게 느껴집니다.
네. 아, 예, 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많은 또 팬분들께서 이 영상을 또 보시고, 네, 또 구매도 하시고, 네, 하셨으면 좋겠다는 또 그런 얘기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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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짧은 대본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네네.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또 되게 궁금해할 만한 짧은 대본에 출연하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 혹시 어떻게 또 출연하게 되셨나요?
네. 네. 음. 오디션을 보고 합류하게 된 거죠. 근데 약간 이게 조금 사연이 조금 더 있는 게 제가 원래는 이제 공식적인 오디션이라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근데 처음으로 짧은 대본 이제 회사에서 이제 오디션을 한번 열어보자. 어떻게 보면 1회 오디션.
오, 1회 오디션의 우승자 같은 느낌. <laughs> 거기까지 아마 예상한 걸로.
예. 그래서 저랑 같이 들어간 친구가 이제 예서라는 친구랑 저랑 이제 둘이 합류를 하게 됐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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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많은 또 에피소드를 또 촬영하셨는데 혹시 동우님께서 가장 또 기억에 남는 촬영 혹은 에피소드 혹시 있을까요?
네. 네.
아, 그 무슨 편이지?
아니, 본인 출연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맞는데,
<laughs> 대학교 MT 특 여사친과 1박 2일.
아, 그 포착하는 게 뭐죠? <laughs> 왜 제가 물어보고 있지?
<laughs> 아니 뭐 바뀐 거 아니에요? 지금 포차 가는 거?
아, 포착하는 게 뭐죠?
아,
그때 내가 포차 좋아한다고 했었잖아.
어. 그래서 여기로 잡은 건데. 그 머리띠. 내가 예전에 머리띠 한 사람 이상형이었다고 한 다음부터 너 머리띠를 하고 다녔거든. 그래서 좀 헷갈리더라고.
네, 뭐 아무튼 네, 네, 네.
네, 아무튼 거기서 이제 동덕이가 포차를 좋아한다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동국이는 지나가는 말로 자기는 이상형이 머리띠 한 여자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대학교 개강총회였나 종강총회였나 그걸 하는데 동덕이가 포차가 좋다고 하니까 포차로 장소를 잡은 거죠.
음.
근데 동덕이는 동국이가 머리띠가 좋다고 하니까 머리띠를 하고 온 거예요 또.
음.
그럼 동국이 입장에서 어? 얘가 요새 왜 머리띠를 하고 다니지? 내가 저번에 했던 말인가? 하고 약간 조금 그런 게 생기면서 이제 마지막에 다 가고 뒷정리하면서 테이블에 둘이 앉아서 이제 얘기를 하다가 동국이가 동덕이한테 물어보거든요.
네. 음. 맞아요.
혹시 좋아하는 사람 있냐고. 그게 너무 풋풋하지 않아요? 아니 살짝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 뭐 너무 심취하셨는데 지금?
뭔가 아, 예.
어?
아, 되게 몽글몽글하고 좀 그 둘이 좀 약간 살짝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예, 좀 이렇게 떨어져서 바라보게 되니까 그래서 너무 풋풋하더라고요.
아. 네. 아, 아니 근데 진짜 되게 신기한 게 약간 되게 그 이제 대사 중에서 머리띠 하는 여자 좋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예, 예, 준비했거든요. 예, 아, 근데 어제 좀 연습을 좀 해봤는데 뭐 어떤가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뭐 그래서 네, 뭐 보시기 좀 힘드시겠지만은 이번 편은 좀 약간 제가 좀 동덕님 좀 약간 비닐 좀 해가지고 네, 할 테니까 네, 좀 집중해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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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동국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혹시 좋았던 점이 혹시 있을까요?
네. 저는 뭐가 되게 좋았냐면은 어쨌든 저도 대학 생활을 했었거든요. 이제 에피소드, 이 짧은 대본의 어떤 에피소드 하나하나를 보면서 살짝 되돌아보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는 기억들이 생기기도 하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 짧은 대본을 통해서 뭔가 저희 대학 생활과 그때 그 20대 초반 그런 생각들을 환기도 할 수 있고, 좀 그런 게 조금 저도 같이 그 구독자분들의 입장에서 저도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렇게 몰입이 돼가지고.
네. 과거를 좀 회상할 수 있고 약간 그런 기억들을 좀 약간 소중하게 또 간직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제가 만약에 그걸 촬영하게 되면은 제가 또 다시 한번 그런 것들을 느껴볼 수 있고.
네. 그런 추억에 또 빠져나온 아. 자, 그러면 이제 또 최근에 동덕 커플로 되게 또 인기가 또 많아지셨어요, 최근에.
네.
혹시 그런 인기를 또 실감하고 계신가요?
실감한다고까지는 그렇게 표현하기는 조금 좀 부담스러운 것 같고요.
음.
좀 변한 거를 느끼긴 느껴요.
아.
뭐 이제 예를 들면 지나가다가 이제 사람들이 알아봐 준다거나, 예전에는 아예 없었다면은 지금은 이제 어쨌든 조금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런 걸 보면서 와, 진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또 하나 또 준비를 해왔는데 어느 한 인터뷰에서 드라마에서 동국 선배 같은 그런 스타일의 남자가 좋아요?
네. 네.
실제로는 어때요? 라고 어느 피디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네. 네.
답변을 어떻게 하셨냐면은 저 동국이 같은 남자 실제로 싫어요 라고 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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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러면 실제로 동우님 같은 경우에는 동덕님 같은 스타일의 실제 여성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네.
이상형이신가요? 혹시?
아니요.
아, 단호하시네요.
네. 네. 제가 좀 끌리는 게 어떤 거냐면은 제가 되게 즉흥적이에요.
네. 아,
근데 동덕이라는 캐릭터도 살짝 그런 느낌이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뭐 반대되는 성향이 만나야 좀 이게 막 이렇게 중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오작 뭐, 예, 뭐 아무튼 예, 예.
예, 중간 지점이 이렇게 딱 이렇게 되는데 너무 저랑 비슷하면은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laughs> 어쨌든 결론적으로 실제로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시다.
예,
예, 그런 분이 이상형은 아니시다.
예, 네.
예. 혹시 연예인분들 중에서 혹시 이런 분이 이상형이다라는 분 있으신가요?
연예인이요?
네.
그런 거는 딱히 사실 없는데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하는 딱, 와, 연예인이다 라는 그 기억이 딱 하나가 있어요.
네.
이제 저희 학교 선배님 중에 한효주 선배님이 계세요.
진짜요?
예. 근데 복도 계단에서 올라오는데 저기서 진짜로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빛이 났어요. 진짜로. 진짜로 빛이 났어요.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이렇게 너무 놀래가지고 이렇게 벙찌고 서 있으니까 교수님이 그 한효주 선배님한테 아, 효주야, 네 후배야, 인사 한번 해줘.
네. 네. 네.
그래서 한효주 선배님이 인사를 해줬던 기억이 있죠.
네.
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아, 너무 생생해요.
아, 네.
아, 진짜 너무 생생해요. 천사가 있다면은 한효주 선배님이지 않을까.
네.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동우님의 이상형은 어떻게 보면 이제 한효주님이라고 하셨는데, 동우님도 이상형을 또 생각하시는 팬분들을 사연을 좀 미리 받아봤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랑 사귈래?
무조건 네.